모처럼 동생이 와서 먹방 찍습니다.
응.
먹방.
이제 먹어봤나?
네, 네. 동생이 이거 편육 사왔어요. 편육 먹어요. 편육. 밥을 안 먹을 점심에 청둥오리 먹어갖고 밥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<laughs> 다이어트 하려고 안 먹으려고 했는데 동생이 또 이 편육을 사와서 또 먹어야 되겠네. 둘이서 내가 먹방 안 찍었는데 동생이 오니까 먹방 찍은 먹방. 에휴, 성준이 오빠네 집도 이래주고 갖고 온 거야.
이거 불르구만.
응, 이것도. 응.
불냄새 나네.
이거 갖고 왔어. 어디 왔어?
뭐요?
생채.
전체?
응. 아, 편육이 참 맛있네요. 잘 만들어 갖고 왔어요, 편육. <laughs> 짭조름하네. 간이 딱 맞네.
맛이
편육.
맛있구만.
응. 소금 안 찍어 먹어도 되겠어.
아니 근데 보니까 내가 누님 그 유튜브 좋아요 누르니까 누님이 찍은 건 다 나오대 내 그 핸드폰에.
응. 그거 구독했으니까 나오지.
아니 그러니까.
다 나오지. 구독 한번 누르면. 이거 생김에다가 양념장 싸먹어도 맛있어.
아 그러겠네.
응, 이거 맛있어. 담백해.
너 밥을 안 주네?
아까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.
음,
소 조각하고 그 있잖아, 사골 뼈.
음.
그것도 섞었어. 아, 물이 뽀얗게 잘 흘러나왔네. 맛있네. 이게 굳었는데 굳었을 때 딱 그 묵같이 됐어.
맛있네.
이게 그 조기 묵같이 되더라고. 동생 밥 잘 먹죠? 퇴근하고 배고프대요.
맛있어요?
<laughs> 엄마는 어때? 맛있어요? 사람 하나 온 게 활기차잖아. 또 있어. 이거 많이 있어. 조개겨. 저만 저도 봤어. 좀 내놓은 거야. 딱 먹을 만큼만 내놓아. 맛있게들 드시고. 여기 조기가 있는데요. 조기가 안 팔려요. 사장님 육고기를 좋아해갖고 생선을 잘 안 먹네. <laughs> 육고기만 먹어. 육고기. 살 떼줄까? 이게 홍어가 뼈에 좋아. 뼈에. 가위로 잘라줘?
그냥 됐어.
밤새자 술 먹고 내일 또 보자.
아유, 아유.
건조특 애들이라는 거야. 이거 실시간으로 들은 거 아니잖아.
어?
실시간으로 라이브 하는 거 아니잖아.
라이브 아니야. 라이브 아니지만은 어쨌거나 찍어갖고 다 먹는 거잖아요. 이게 우리는 반찬 접시가 비질 않아요. 왜냐 반찬을 많이 담기 때문에 안 비고 먹으면 또 다 남으면 또 다시 통에다 다 넣어요. <laughs> 다른 집은 조금 내려갖고 싹싹 비는데 우리는 비지를 못해. <laughs> 음식을 많이 내놓으니까.
예전에 누님 그 고등학교 다닐 때 황등 꽤 놀러 갔는데.
응. 너? 그래? 왜?
몇 번 갔잖아, 누나 때.
어, 자취해갖고?
그치.
어, 나 온 기억이 없네.
나는 기억이 나지.
그래.
참 그 양반이 잘했는데.
응. 이거 봐봐요. 우리 동생 밥 먹는 거. 이 뚝배기 봐봐요.
<laughs> 아니, 배고파가지고
<laughs> 찌개도 이렇게 대접을 한 대 먹고 <laughs> 국도 그래요.
중량 초과해서 먹는 겁니다.
그러니까 뭐냐 국수 대접 있죠. 국수 대접에다 세수대야 같은 거 그거 <laughs> 하나 먹. 그래도 살 안 찌니까 배는 안 나왔으니까. 이거 살 좀 발라줄까? 이거 발라줘.
음.
김치만 있어 먹어. 그리고 소금 넣지 말고 새우젓을 넣어 먹으면 소화가 잘 돼.
뭐가?
이거 사거리 같은 데다 새우젓 넣으면 소화가 잘
음.
야, 나이 밥 굶었는 거다.
돼.
아니, 점심 먹었는데.
굶기는 회사에서 밥 나오는데 왜 굶어? 회사에서 밥 나오는데 왜 굶어? 참 간 잘 맞췄네. 아무것도 안 넣어도 간이 맞아.
아니, 그 삶을 때 애들이 이제 간을 하지.
잘 해놨어. 밥 더 갖다 줘?
아니, 너무 소식해.
엄마 잘 많이 안 먹어.
너무 드시면 체해, 체해.
조금씩 조금씩 안 먹어, 엄마는. 안 채웠어, 한 번도.
아니, 그러니까.
익힌 음식은 안 채우고 생으로 된 거 있지. 그런 게 채우더라고. 우리 이제 계속 밥을 먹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먹방을 여기서 접기로 하고. 자, 모두 자, 응?
아, 방 이름이 뭐예요? 방 이름이? 뭐야?
문학과 예술 조수아TV.
조수아 TV입니다.
문학과 예술 조수아TV 구독 부탁합니다.
자, <laughs> 동생 짱이네. 자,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
바이바이.
우리는 언제나 유쾌하게 살고 있습니다.
나는 손 안 내둘렀는데 내 손도 내둘러지.
<laughs> 내 술로, 내 술로.
<laughs> 아니, 어머니가 그렇게 보이는 거지.
우리 친구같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에,
잘 지내세요.
사랑합니다.
행복하세요.